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뷰티 아카데미 에스테틱학과 전임 강사 박지수입니다. 항상 수강생들의 개인적 특성이나 스케줄 등에 따라서 일일별로 진도 배분을 하고 수업이 끝나면 수강생들의 피드백을 매 시간 받는 편입니다. 그러한 피드백을 바탕으로 수강생들의 이해력 향상과 재미를 위해 강의 자료나 교수법을 주기적으로 연구하고 리뉴얼합니다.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저의 스킬 팁인데요. 에스테틱의 경우 관리사의 손끝에서 평가가 좌우된다고 생각합니다. 고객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없다면 신뢰와 만족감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인드가 먼저 올바르게 세팅이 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하게도 꼼꼼 세심이라는 키워드는 수강생 후기에서 늘 볼 수 있는 단어인데요. 에스테틱은 과정이 중심이 되며 그것이 곧 결과로 이루어지는데, 수강생들의 강점과 약점을 빠르게 파악해서 강점은 살리고 약점은 강점으로 커버할 수 있도록 전략적인 강의를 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존재하는 의미죠. 수강생이 있기에 제가 존재하고 수강생분들에게 의미 있고 유익함을 준다는 것, 그것으로 저는 생명력을 느낍니다. 매 순간 수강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전제가 아니라면 강의에 진심이 묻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또한 그 사람들의 시간과 돈이 좋지 않은 강의로 낭비되면 안 된다는 생각에 늘 강의와 수강생에게 집중하고 있습니다. 메가스터디 뷰티 아카데미의 에스테틱학과 강점이라 함은 살롱 근무 및 창업 경험이 있는 강사님들이 모여 실제 실무에서 벌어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모두 강의에 녹여낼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된 관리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에스테티션의 역량 자체를 키워주는 관리의 핵심 포인트를 정확하게 배우고 관리의 질이 높아질 수 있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나에 대해 온전히 집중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미와 건강을 중요시하며 개개인의 개성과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고 표출하려고 합니다. 그 속에서 피부 미용에 대한 관심은 남녀노소 구분 없이 늘어가고 있고, 피부와 피부가 맞닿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 이외에 대체가 불가하며 이에 따라 전문적이며 창의적인 미용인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 대한 비전은 막다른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에스테틱 학과에서 빠르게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자격증 취득만으로 당장 취업을 하기에는 다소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해 일명 초보 딱지 제거반인 살롱 베이직 과정을 수료하고 취업에 나간다면 에스테티션의 역량을 빠르게 인정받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미용사 피부 국가 자격증이란 피부 미용 직종을 하기 위해 필요한 필수 자격증인데요. 우선 필기와 실기 시험으로 나뉩니다. 필기는 육십 점 이상으로 통과해야 실기시험 응시 자격이 충족됩니다. 실기는 총 세 가지 과제로 일 과제는 안면관리로 관리계획 차트부터 클렌징, 눈썹 정리, 딥 클렌징, 매뉴얼 테크닉, 크림팩, 마스크 및 마무리로 과제가 마무리되고, 이 과제는 몸매 관리로 팔, 다리 매뉴얼 테크닉과 제모 작업이 포함되어 있고, 삼 과제는 림프 드레나지라고 해서 피부의 부종이나 노폐물 배출을 촉진시켜주는 작업을 하여 시험을 마무리합니다. 피부 국가 자격증 취득을 한다면 에스테틱 살롱이나 피부과, 성형외과 등의 피부관리사가 될 수 있고 왁서로도 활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면허증 취득까지 이루어진다면 모든 피부관리 분야의 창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나에게 메가스터디 뷰티란 어, 나무 같습니다. 학원 런칭 전부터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정성을 쏟았고 지금은 나무 기둥을 세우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교육의 향상을 위해 연구하며 진정성으로 다가간다면 결국 예쁜 열매가 열릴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럼 학원에서 만나요.